네, 안녕하세요. 원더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려보는데요. 문이 내렸네요. 빨리 내려야 되겠어요. 이제 케이던스를 제가 구매를 했잖아요. 그걸 가지고 제가 어떻게 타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저는 지금 이제 한강으로 출발하는 길입니다. Let's go 한강. 저번에 한강 제가 어떻게 가는지 파악을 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제대로 또 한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쌀쌀해졌어요. 지금은 사당역입니다. 자, 이제 직선 코스인데 제가 일단 밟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40, 46, 48, 속도는 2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50, 자, 50 찍고 있고요. 와우, 이게 사실 도로가 지금 속도 내기가 조금 애매한 도로입니다. 오늘은 카페 골목 쪽으로 해서 갈 거예요. 오. 자, 저번에 이수역을 갔을 때는 진짜 저기 뭐야, 너무 저기 차도 많고 위험해가지고 이리로 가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케이던스를 다니까 뭔가 그 속도가 맞추기 위해서 꾸준히 좀 밟게 되는 것 같아요. 카페 골목의 모습입니다. 케이던스 60에 속도는 지금 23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한강 라이딩을 가기 위해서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저번에 <laughs> 실수한 건너고 필요 없고, 여기서 바로 요렇게 지금 보면 제 거 케이던스가 지금 73입니다. 속도는 25까지 나오는데요. 규정 속도가 20이니까 좀 줄여야 되겠죠. 그러면 케이던스를 높이기 위해서 단을 좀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105 나오려면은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속도를 얼마나 내야 되는 거야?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야, 이게 100, 이게 쉽지가 않은데? 하긴 그때 그 운동교수님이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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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그랬으니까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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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보겠습니다 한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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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도 이게 65. 와, 65밖에 안 돼요. 헐. 이거 어떻게. 확실히 그리고 케이던스는 이 마운트 이용해서 앞쪽에 단 거 잘한 것 같아요. 아니면은 고개를 진짜 많이 숙여야 되거든요. 지금 딱 좋습니다. 아직도 사람들이 앉지 못하게 해놨습니다. 와, 자꾸 사람들이 줄 그어놔도, 줄을 쳐놔도 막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아예 그냥 뒤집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단순히 수해복구가 핑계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저번에 제가 왔다시피 보면은 진짜 금방 하거든요, 진짜. 이거 보면 일부러 조금 시간 늦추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거 오르고 있는데 케이던스 52, 속도 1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와사키. 야, 내리막 그냥 가잖아요, 지금. 26, 28 나옵니다. 와, 시원하다. 와, 강북에서 바라본 강남의 모습입니다. 후. 자, 동호대교 모습입니다. 와, 여기서 봐도 멋있네요.
강북에 여기 한강라인에 또 저런 유엔빌리처럼 또 비싼 동네들, 또 이렇게 view 좋은 포인트들이 많잖아요. 보면은 강남보다는 여기 강북이 view 포인트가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뭔가가 강남은 아파트 아니면 거의 한강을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와, 케이던스 6 이상 올린 게 진짜 쉽지 않네요, 진짜. 와, 야, 이거 이따 올 때는 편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계속 제가 지금 맞바람 맞고 달리고 있거든요. 와, 여기 뭐지? 졸로 가면 강남으로 가는 걸까요? 아, 여기 거기네요. 그 내부 순환도로. 예. 아, 잠깐만. 이렇게, 네. 이렇게 가면은 오호라. 이리로 가면 안 되죠. 이리로 가면 올라가는 길인데, 더 올라가는 길인데. 그치, 여기 아니지. 직감적으로 여긴 아니야. 그쵸? 야, 그냥 갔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러고 갔으면 진짜 저리로 가면 안 돼, 저리로 가면 안 돼. 한강 따라가려면 저리로 가면 안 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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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일로 가야 돼, 일로. 아이고, 아, 죄송해요. 제가 길을 잘못 떴다. 아유. 아. 야, 지치니까 케이던스 속도가 계속 떨어져. 하, 이게, 와. 저 달 보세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오늘은 흐린 달이다. 어머, 진짜 view 대박. 와, 진짜 좋네요. 좋아, 좋아.
와, 진짜 여기 진짜 뭔가 새로운 view들이 많네요. 와. 뚝섬 유원지 보입니다. 야, 작년 여름에 진짜 막 스케줄 막 미어 터져가지고 있는 와중에 여기 비 맞으면서 공연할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자, 제 목적지 뚝섬 유원지까지는 도착했습니다. 아, 뚝섬 사람들 못 앉게 이렇게 많이 쳐놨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앉을 곳이 있으면 앉습니다. 와, 여기 view가 너무 좋네요. 잠깐 머물러 쉬다 가겠습니다. 아, 너무 좋죠. 이렇게 한강view를 보며 오늘은 이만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깐 이렇게 한강view 보며 앉아 있었는데요. 아, 많은 생각이 드네요. 이 위기를 잘 이겨낼 수 있겠죠. 다음에 더 씩씩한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